안녕하세요, 비젬 셀러 여러분. 오늘 배워볼 비젬 기능은 주문 처리에도 잠깐 나왔던 주문의 합포장과 합포장을 나누는 방법에 대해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할게요. 비젬은 기본적으로 주문 수집 시 주소와 수령자가 같을 때 자동으로 합포장을 해줍니다. 확인해 볼까요? 만약 주문 수집 시 합포장의 조건을 변경하고 싶다면 주문 수집 메뉴를 누르고 부가 기능에 주문 수집 설정을 열어줍니다. 묶음 방법 설정에서 셀러님들 입맛에 맞게 바꿔주실 수 있답니다. 주문 수집 시 합포장이 된 주문들은 주문 확정 메뉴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. 같이 합포장돼 있는 주문은 같은 색상으로 표시되고 비젬 주문번호가 동일하게 입력된다는 것도 알아두면 좋겠죠? 주문 확정을 한 주문과 새로 들어온 주문의 합포장 조건이 동일하더라도 합포장이 안 돼요. 이럴 경우에 한 번에 송장이 나올 수 있는 주문이지만 송장이 두 개가 나오게 되겠죠? 이럴 경우 운송장 발행 전, D, 주문 관리, 십 번 묶음 배송 오류 체크 메뉴로 가면 묶을 수 있는 주문들이 보일 거예요. 합포장할 주문들을 묶어주기 버튼을 눌러줍니다. 묶어줄 주문들의 체크박스를 체크하고 주문 내리기를 눌러줍니다. 두 주문 중에 보낼 주소지와 수취인이 있는 주문을 메인 주문으로 체크해 주시고 저장 버튼을 누르면 기존 주문과 신규 주문을 하나로 합쳐줄 수 있답니다.
자, 여기까지가 합포장을 하는 방법이었습니다. 이번엔 각각의 상품들이 너무 크거나 제품을 나눠서 보내야 할 경우가 생겼을 때 합포장으로 묶인 주문을 나눠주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까요? D. 주문관리 공오 번 주문서 보정관리에서 나눌 주문에 나누기 버튼을 클릭. 나눠줄 주문의 체크박스를 선택하시고 주문 내리기 버튼을 누르고 저장을 눌러주시면 짠! 합포장된 주문을 너무나도 쉽게 나눠줄 수 있답니다. 이번 강의에선 주문을 합치는 방법과 나누는 방법을 배워보았어요. 정말 쉽죠? 다음 시간에는 운송장 재출력 방법에 대해 배워보도록 할게요. 어렵거나 궁금하신 부분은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